네, 안녕하세요. 오이과학의 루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번과 이어서 운동과 에너지 관련 또는 일과 에너지 관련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두 번째 영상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일의 단위와 에너지의 단위가 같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식으로 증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도 계속 이어서 한번 공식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번에는 운동에너지입니다. 아, 운동에너지는 교과서에 다 쓰여 있지만 뭐 공식은 솔직히 뭐 외우는 건 금방인데 왜 그르, 그런 공식이 나오냐라고 이야기하는 좀 시간이 걸리죠. 이번 공식도 좀 그렇습니다. 이번 공식은 왜 이분의 일이 들어가고 속력을 왜 두 번 곱하는지에 대해서는 뭐 수학적인 좀 내용이기 때문에 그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왜냐면 저도 수학을 잘 몰라서 <laughs> 예, 넘어가도록 하고, 네, 그냥 이 정도 뭐 질량과 속력이 좀 들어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M은 질량이란 기호고요. V는 속력이란 기호, 기호입니다. 자, 운동에너지 공식은 어찌됐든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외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V의 뜻, 속력의 뜻을 묻는 건데 속력의 뜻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 물체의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 속력 변화가 아니죠. 네, 바꿨습니다. 물체의 시간에 따른 거리 변화. 그러니까 어느 시간 동안 얼만큼을 이동했느냐, 그 이동 거리를 시간이라는 기준으로 계산하고 측정해 보는 게 바로 속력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예. 당연히 속력의 단위는 미터 per, 미터 per second입니다. 그죠? 시간분의 거리. 보통 이렇게 외우셨을 건데 제가 이걸 좀 다른 말로 표현한 겁니다. 물리니까 말이죠. 물리 부분은 좀 해석에 조금 중점을 두는 과목이기 때문에 그냥 뭐 거리를 시간으로 나눴다 라고 이해, 그냥 외우셔도 크게 뭐 상관없지만 굳이, 굳이가 아니고 물리는 의미가 들어간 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 들어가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해석에 중점을 둬야 되는 게 맞습니다. 시간을 기준으로 거리의 변화가 얼만큼 나타났냐. 어떤 두 물체가 있는데 같은 시간을 기준으로 거리가 차이가 있다면 더 많은 이동 거리를 한 물체가 속력이 빠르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미터 per second가 되고요.
자, 이분의 일은 빼고요. 숫자니까 엠브이 제곱, 그쵸? 이 기호들에 대한 단위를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이고요. 속력의 단위는 미터 per second니까 제곱이 붙었으니까 이 전체의 제곱을 하면 S제곱분의 M제곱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걸 풀어 쓰면 키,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ond 제곱, second 제곱. 자, 이것도 그러고 보니까 일의 단위를 풀었을 때랑 우, 위치 에너지를 풀어서, 위치 에너지 단위를 풀어서 표현했을 때랑 똑같죠. 즉, 세 가지는 단위가 결국 같습니다. 하지만 왜 어, 단위는 같지만 어떤 과, 관점, 어떤 물리량을 기준으로 해석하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미로 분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다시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 가지 의미가 나누어져 있지만 결국 단위는 같기 때문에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될 수 있고 위치에너지가 일도 될 수 있고 일이 운동에너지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리에서는 단위가 같다면 상당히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단위가 같다, 의미가 같다기보다는 의미는 다르, 다르죠. 왜냐하면 다른 물리량들을 써서 표현했기 때문이죠. 근데 결국은 수학적으로 접근하다 보면은 단위는 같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도 그렇지만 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본 공식이 있으면 그 공식을 살짝 또 틀어서 바꾸고 또 틀어서 바꿔서 또 새로운 공식을 유도해서 또 의미를 부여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물리 공식들 또는 수학 공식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공식을 그냥 외우지 마라. 공식을 이해하다, 이해하려다 보면 이 공식과 저 공식이 관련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저 공식을 유도해서 이 공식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도 의미를 조금 스스로 찾게 되면 공부에 대한 재미도 좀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일과 에너지의 단위는 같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사전적 정의와 기본 공식들, 그 다음에 공식들에 대한 단위, 그 다음에 일과 에너지 단위가 같다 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이 일과 에너지 관련해서 운동과 에너지 또는 네, 그 관련해서 대표적인 문제 한 문제를 한번 제가 좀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
자, 어떤 문제냐면 말이죠. 먼저 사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보여드리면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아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이 파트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뭐 고등학생분들 이상이라면 한 번씩은 봤던 문제입니다. 굳이 추를 높은 데서 떨어뜨려서 이 나무 토막을 왜 부딪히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굳이 떨어뜨려서 부딪히게 해서 우리들의 머리를 아주 아프게 만드는 문제죠. 아직 문제는 안 나왔지만 그림만 보면 상상은 되실 겁니다. 추를 떨어뜨려서 막대기를 퉁 부딪히면 막대기가 쪽 하고 좀 내려가겠죠. 나무 토막이. 그쵸? 뭐 그런 건데 그 과정에서 일, 에너지, 그쵸? 그런 개념이 들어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추의 질량이 이제 주어지네요. 사백 그램짜리 추를 떨어뜨린 거고요. 자, 여기선 중력 가속도를 십이라고 표현했네요. 원래 구 점 팔이지만 계산하기 편하라고 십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추가 추를 이 오십 센티미터 높이에 떨어뜨렸을 때 부딪힌 순간 나무 토막이 이동한 거, 움직인 거리는 이 센티미터가 살짝 내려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나무 토막에 작용한 힘의 크기를 구하라. 보통 이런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그쵸? 저는 그냥 이 문제를 그냥 이 지금 이제 이 문 출, 출제자가 의도한 대로 그냥 힘의 크기만을 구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이것저것 쭉 한번 설명을 최대한 쉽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좀 문제 풀이를 안 하는데 그냥 이 문제를 풀이한다기보단 어떻게 좀 의미를 가-, 의미를 해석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은 추의 입장에서 볼 거예요. 추. 네. 그 연예인 추가 아니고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자주 보는데, 예. 갑자기 또 딴 생각, 좀 딴 생각이 나네요. 좀 정신 차리고. 자, 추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추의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 손에 의해서 잡혀 있어요. 그쵸? 잡혀 있고 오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붕 떠 있습니다. 그럼 추는 무엇을 가지고 있나요? 뭐 인기? 뭐 이런, 아, 이런 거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자, 추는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상상할 때 아직 떨어뜨리지 않았습니다. 그죠? 계속 붙잡혀 있는 상태인데 무슨 에너지를 가지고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학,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왜냐면 학교에서 당연히 이 추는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쉽게 그냥 외우실 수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이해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자, 추가 왜 에너지를 가지고 있냐? 근데 어떤 에너지냐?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통 외웁니다. 아니, 그렇게 또 써 있고요. 근데 왜 에너지를 가지고 있냐면요. 자, 에너지가 있다면 우리 사람이 봤을 때 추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 사람이 봤을 때 무언가 느껴야 됩니다. 저 항상 말합니다. 에너지는 느껴야 된다. 뭐 눈으로 느끼던 귀로, 귀로 느끼던 피부로 느끼던 뭐 무엇으로 느껴야 됩니다. 그쵸? 열 에너지 뭐 몸으로 느끼잖아요. 그쵸? 예를 들면. 그런데 가만히 있습니다. 안 느껴집니다. 가만히 있는데 뭐가 에너지가 느껴지겠어요. 그쵸? 그런데 손을 놓자마자 보입니다. 그쵸? 놓자마자 그 에너지에 의해서 추가 움직입니다. 그건 다 아시죠? 그래서 추가 지금 움직이지 않더라도 다음이 어떻게 될지 저 추를 잡고 있는 손이 없어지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누구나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떨어질 거라는 걸. 즉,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저 손에 잡혀서 그 에너지를 표현 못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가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기 전에도 말이죠. 떨어지고 나면 그게 보이, 느껴지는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보통 고등 과정에서는 말이죠. 이 위치 에너지를 잠재적인 에너지다 해서 포텐셜, 포텐셜 에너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포텐셜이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요. 잠재적인, 뭐 숨어있는 이런 뜻입니다. 에너지가 숨어있다는 겁니다. 즉 느껴지진 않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숨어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느껴지는 겁니다. 손을 놓자마자 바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 에너지를 포텐셜 에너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포텐셜 에너지라는 단어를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위치 에너지라고 중학교 과정에서는 표현한다는 점. 그리고 저도 여기서는 그냥 위치 에너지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냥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직 문제풀이에 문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나머지 문제풀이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